안녕하세요. 오늘은 결혼식에 갑니다. 회사 사람 결혼식 가는데 입술 이렇게 한번 죽여줍니다. 저는 오버립을 좋아하기 때문에 립 펜슬로 립 라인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. 대충 이렇게 해주고 페리페라 웅리버스 이거를 조금 깔아주고 이 헤라 란제리를 발라줍니다. 제가 최근에 앞머리를 조금 짧게 잘랐거든요. 어, 너무 빙구 같아. 망했어. 괜찮아. 앞머리는 다시 기르니까요. 일단 이렇게 하고 고데기를 해줄 겁니다. 하기 전에 이 컬링 에센스로 머릿결을 보호해줘야 돼요. 이게 향이 아주 좋아요. 머리를 반으로 나눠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. 여기랑 너무 다르죠? 반대편은 이것도 이렇게 반대로 잡고 반대로 말아야 돼요. 이렇게 바깥쪽으로. 머리 양은 한 보통 저는 네다섯 개로 나눠서 하니까 딱 괜찮더라고요. 제가 머리숱이 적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한 막 세 번 가지고 하면은 다 풀려있고 이렇게 지금은 좀 웃기잖아요. 모차르트 같고. 그치만 여기를 먼저 풀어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컬이 나온답니다. 이렇게 하고 뿌리 볼륨을 살려줘야 돼요. 정수리가 너무 죽었잖아요? 아까보다는 뿌리가 조금 살아있죠? 앞머리 고데기까지 다 했습니다. 요즘 약간 긴 머리가 안 질리는 거예요. 제가 원래 긴 머리가 항상 질려서 자르고 이러는데 요즘 오랜만에 긴 머리가 안 질려가지고 그냥 계속 기르고 있답니다. 아무튼 저는 이렇게 나갈 거고요. 마지막으로 향수 뿌려줄게요. 오늘 딱 룩이랑 잘 어울리는 향이야. 이렇게 겉옷으로 트위드를 입을 거고요. 사실 밖에 나가서 이거를 벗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정하게 이렇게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뭔가 회사에 이렇게 꾸미고 갈 일이 없잖아요. 이런 옷 절대 입을 일 없고. 아 근데 뭔가 회사 사람 결혼식이라서 회사 사람들 있는데 이렇게 꾸미고 가는 게 뭔가 부끄럽지만 그래도 결혼식장이니까 예의를 갖춰야겠죠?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아니 근데 완전 이거 그 각도의 중요성 각도.
그러면은
안녕하세요.
좀 낫나?
누가 봐도 결혼식 가는 사람.
진짜 개조그만한 가방을 가방에서 이거를 들고 와버린 거야. 근데 들고 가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쇼핑백을 챙겨왔어.
아, 라로.
이거 이거.
카메라로 이따가 결혼식 그거 찍으려고.
그럴까?
내가 찍어드려?
나 사실 별 생각 없어. 없이 가져왔어.
제가 찍어드릴게요.
우리 저기 안쪽에 앉아.
없는 거야.
드디어 자리가. 흔들리는데 괜찮나?
와, 밖에 풍경이 죽이는디?
네.
근데 너무 역광이에요. 아, 앞머리를 너무 짧게 잘랐네.
아니야, 지금 앞머리 딱 좋아. 자연스럽게 해.
자연스러운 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자연스럽게.
아니, 예쁘다고 하면 갑자기 표정 이러고 있어. 민지야, 여기 보고 있어.
여기?
아, 나 지금 딱 예뻤는데.
오, 머리가 마음에 든다.
유튜버를 도촬하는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면 화질이 깨져.
요즘 리프팅 하고 나도 괜찮아요.
다리 좀 오므려요. 다리 좀 오므려주세요.
인정. 아니 그 아니 여기 이렇게
아니, 없다고.
있는데.
너 나중 되면은 아 이게 내 재산이야.
음 맛있어. 맛있다.
항상 행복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쭉 아내의 곁에서 웃고 또 웃겨주는 행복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두 사람만의 알콩달콩한 사랑으로 영원히 사랑하며 함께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.
딸이 결혼하면 서운해서 눈물 짓지 않겠느냐고 하시던데요.
네, 우리 아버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 두 사람을 위해 정말 진심 어린 덕담해 주셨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!
음이 되어주겠니? 아름다운 그대 사랑할래. Oh, I was in the dark. 언젠가 바래왔던 별 같은 기적. Are you falling from the sky? 날 밝혀줘. 나 그댈 닮고 싶어요.
미? 응. 오, 그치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, 빵 완전 맛있다.
그래?
응. 오. 아, 다시. 나 제대로 할 수 있어.
아니야, 근데 모르고 하는 게 더 귀여워.
아니, 이거 약간 먹을수록 술 맛이 안 나서 계속 먹게 된다.
처음에 섞었어?
요즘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먹는 것 같아?
많이 먹잖아.
산행 때도 많이 먹고.
산행 때가 그저께야.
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에 받아본 거야.
다들 열심히 찍어주시.
맛있겠다, 이거.
미국 온 것 같아.
좋아.
맞아.
뭔가 떡볶이 맛 나는 것 같아.
근데 이게 보들보들하니, 맞아. 로제 떡볶이 맛.
음,
그래서 맛있었네.
맛있다.
너 원래 잘 먹어.
그니까.
아닌데? 근데 뭔가 요즘 약간 노는 게 너무 재밌어진 느낌.
자고 일어나니까.
내가 술 마시고 다음날에 숙취 때문에 힘들어서 보다 피곤해서 못 일어나는 거야.
아, 그니까. 나 약간 술이 안 깨.
잠이 안 깨, 나도. 그래서 어제 눈 뜨자마자 연차 올리고 다시 잤어.
근데 별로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엄청 취했어.
나 집 가는 길에 술 먹고 갔다?
뭐라고?
나 버스가 아예 없고 택시도 안 잡혀서 걸어갔어. 그래서 걸어가다가 분명히 어디까지 기억이 나거든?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그리고 정신 차려보니까 내가 집에서 혼자 피자를 데워서 먹고 있는 거야.
아니, 근데 그때 뭔가 이 차에서 약간 눈이 풀려가는 게 보였어.
이러고 먹고 있는 거야.
다음날 수석님이 이선희는 완전 괜찮지 않나 이러길래 어, 백이선 주임 오늘 연차 썼던데요.
근데 나도 원래, 나 원래 술 진짜 약하거든.
에?
지랄?
거짓말.
근데, 근데 나도 약간 다 조절하면서 먹어가지고.
<laughs> 나 조절 안 해.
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약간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
아니, 근데 나는 맨날 얼굴색이 안 변해가지고 사람들이 다 괜찮은 줄 알아.
그러니까. 아니, 화장하면 안 보이지 않나?
어.
아, 생각이 안 해.
진짜 티 안 나. 화장 지우면 회식 날에 화장을 하지 말아야지.
아니, 볼터치 겁나 이렇게.
화장, 피부 화장.
네.
뭔가 생얼에 마셔도 그렇게까지 빨개지진
안 빨개져?
아, 그럼 너는 원래 안 빨개지는 스타일인가 봐.
않아. 약간 조금만 빨개지는 정도?
내가 팁을 알려줄게. 빨개지는 부위가 볼터치 하는 데는 보통 여기잖아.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가 빨개져야 돼.
어, 인정.
술 마시면
근데 나 지금도 엄청 빨개졌어.
지금